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할 거는요, 어, 제가 머신건 엠이사구를 끼고 저 나갈 거예요. 전쟁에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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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제가 요번 사람들이 많이 받았으면 그럴 거 같- 많이 받았으면 좋겠네요. 민 고수야? 아 진짜. 자, 그리고 스페셜 솔저 말고 다른 영상도 보내드릴 테니 보내드릴 거니까 많은 시청 바라고요. 네. 그러셨으면 합니다. 네, 그리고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꼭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는 마인크래프트도 보내드릴 거고요. 어, 스페셜 솔저랑 그 픽셀건 이런 것도 다 영상도 다 보, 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좀 렉이 걸려서 사람들이 잘 죽네요. 음. 다음에는 스나로, 스나로 찾아보겠습니다. 근데 대회네, 쟤. 제가 지금 열 시 십칠 분이라 이거 한 판 하고 자려고요. 아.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친추 걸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름은 에프에이치, 저기 작은 동그라미 스폰지밥입니다.
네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, 여러분들. 자, 내일이면 이 고급 보급판을 열 수 있으니까 꼭 열어보시기 바라고요. 자, 벌써 주말이 끝났네요. 월요일이니까 열심히 일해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. 댓글도 써주시기 바랍니다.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